여러분 성호 모아스 안녕하세요, 성시훈입니다. 제가 좀 이제 생방송 스타일 좀 변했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댓글에 예전처럼 너무 참으면 재미도 없으니까 좀 표현 좀 해달라. 그래가지고 이제 책상도 치고 뭐 화도 내고 단 직접적으로 남 탓이나 욕하는 건 절대 없이 탈론을 검증을 해야 되니까 반응이 되게 좋아요. 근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시훈이 형 초심 좀 잃으셨네요, 변하셨네요, 막 이런 댓글이 막 있더라고요. 이제 이런 댓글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은 사랑의 신 컨텐츠 팀 1 데스당 간장이랑 식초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여러분들, 이거 째로 먹으면 진짜 엄청 속상하거든요. 지금 사랑니 발치해가지고 여기 뚫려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10초 입에 물고 각을 하고 뱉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마지막으로 부실골이라서 한 판당 40분 죽어요. 그래서 딱 한 라인만 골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딱 한 라인만. 제가 하면 재미없어요. 저 아시잖아요. 0death 0 mid laner. 한번 아시잖아요 여러분들. 전적 보여드릴까요?
Oh yeah!
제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하면은 이거 두 개거든요. 근데 다 마셔요. 한 두 판은 다 마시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팀으로 하겠습니다. 성시훈 생방송 트위치 아프리카에서 항상 매일 10시에 진행합니다. 월, 금은 휴방이에요. 전적에 피가 많고요. 여러분들 저는 확실하게 이기는 거 아니면 확실하게 져요. 스타일이 확고하게 잡힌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게 상남자죠 여러분들. 그게 진짜 상남자인 거야. 안 졸리나 지금은 안 졸리나? 재미없는 개그 하지 마시고요. 정말 재미없네. 제가 이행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만두로 하겠습니다. 자, 만두 2개. 정말 재미없네. 아, 미안해요 여러분, 미안해. 잘못했어. 기다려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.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. 지금 중요한 건 만두 2개 따위가 아니에요. 구도를 봐야 돼. 캐틀 모르가나면 절대 안 죽거든요. 일단 캐틀 모르가나니까 미포노틸한테 절대 안 죽어. 이건 절대 안 져. bottom은 절대 안 져. Bottom. 근데 여러분들 조합 좋으면 좀 까불게 돼서 bottom 불안하다. 그럼 top으로 할게. 이건 top으로 할게. 다리우스 같은 친구 잘 안 죽어. 왜냐면 2대 역갱도 쉽고. 다리우스는 오른한테 질 수가 없어. top님 죽지 마요 절대. 뭐냐? 아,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죄송합니다. 예, 죄송 바꾸면 안 될까요? 근데 바꾸면 추하지 여러분들. 남자답게 갈게요. 다리우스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전 다리우스! 짜오! 짜오! 역시 여러분들 제 선택은 틀리지 않았어요. 이거지? 와, 다행이다 진짜 성텀. 아니 캐틀 모르가나 질 수 있죠 여러분들? 근데 질 수 있어요 진짜로. 이 티어는. 여기 실버니까 나도 실버고. 그렇지 샤크! 와, bottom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와. 어? 이거지! 다리우스 믿고 있었다고! 저의 감각이 맞았어요. 다리우스 안 죽는다니까 잘.
제압되었습니다.
귀환하면서 마실게요. <laughs> 아, 진짜 저거 저격이야? 그럼 top만 갈 것 같은데? 아! 아! 아, 까비! 제가 top 찍어드림 저거. Top갱 자주 갈 듯? 방펄이라?
개 잘해. 잘못하죠. 여러분 그냥 들이부을게요. 여러분들 어제 보이지 않아? 들이부을게요. 아, 두 숟갈 언제 이거? 아, 진짜. 다리야 죽지만 마라. 네가 희망이다 이 게임에. 그냥 먹는 게 나아 여러분들. 내가 근데 속이 안 좋아가지고 먹으면 속 아프거든요? 섞여가지고 여러분들 쓰레기 맛 나, 쓰레기 맛. 아, 여러분들 근데 행복해요. <laughs> 사랑으로 하는 사람인데 어느 상황에든 긍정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죠. 아, 더 죽어 니들은! 너희는 더 죽어도 돼. 다리만 안 죽으면 돼. 좋아, 욕먹는 건 괜찮아. 다리만 안 죽으면 돼. bottom은 맨날 지니? 뭐니? bottom에서 진짜 인생 나갈 뻔했다 진짜. 와, 큰일 날 뻔했네 진짜로. Good! 난 죽어도 돼! 헤헤, 간장게장 간장게장 저러고 있네. 형 진짜 궁금하다. 왜 맨날 bottom 터져있어? 진짜 저세상 기본이네. 아, 여러분들 bottom은 없다고 생각하고 게임 해야 돼 원래. 제 게임은 최소한 그래요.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기대를 하니까 실망하는 거예요. 기대를 하지 않으면 실망하지 않아요. 즉 bottom은 어차피 터질 거니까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. bottom 쉬운 포탄 good! 너희들은 죽어도 간장 안 먹어. 상관없어. 고맙다. 이거지! 아, 왜 죽었어! 어, 마요! 눈갱이네, 눈갱. Oh my god. 아, 진짜 쓰레기 맛 난다. 야, 죽지 마라 진짜. 너 죽으면 내가 널 죽이고 싶을 것 같아. 진짜 죽지 마 진짜. 눈갱이네, 눈갱. Oh my god. 아, 다리야 진짜 죽지 마 진짜. 삼켜야지. 초심 어그로로 들어왔는데 나가. 야, 너 나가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죽으라는 거야 그럼? 초심 안 잃었어 원래. 좀 더 찾자고 하는 거지. 이행 찐턴으로 화났다. 아, 근데 그게 아니라, 아, 나가지 마세요. 아, 나가지 마세요. 마실 수 있는데 이제 사랑니도 빼가지고, 아, 순간 너무 찐텐으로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그게 아니라 <laughs> 간장 간장 냠냠냠. 아, 짜증나 저런 애들. 야, 잠깐만, 커튼 뜯어질라는데? 잠시만요. 오! 어.
그만 좀 먹자, 그만 좀. 내가 딸기 바나나 먹어봤어. 간장 식초 간식. 간식은 안 먹어봤어 여러분들. 아니 이건 아니지. 간식. 와, 얘네 너무 세네. <laughs> 끝까지 해보자. 얘들아, 이거지? 샤코야! 샤코야! 아, 맛있다. 그냥 먹을게. <laughs> 아, 헐. 아, 나 박혀! 우리가 풀어볼게. 할만해. 걔네 크면 제약구에도 많이 들어와서 충분히 이길 수 있어.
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. 그래.
맛있쩡. 그럴 수 있어. 사람인데 실수할 수 있는 거고 죽을 수 있는 거지. <laughs> CS 100개 차이도 그럴 수 있고 질 수도 있는 거야 사람이. 게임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. 맞아 맞아. 미포 자르고 시작하면 이김. 오케이, 날 노려라. 아, 뭐야? 근데 이거 미포가 딜 못하면 게임 이기는데? 그렇지. 좋아! 생각한 대로 됐어! 미포가 딜 못하면 게임 이겨! 판단 이거지? 다리야? 아니 그거 뒤에 아무도. 아, 까비. 아, 거의 다 왔는데. 아, 아쉽다 아쉽다. 까비 까비 까비. 좀 더 해보자, 좀 더 해보자. 할만해 할만해. Good good. 역전 거의 다 됐어. 미포만 잡으면 돼. 아, 맛있다. 맛있는걸. <laughs> 하하하하. 역겹지 않아 여러분들. 역하진 않고 주시에서 아보카도 바나나 먹는 것 같아. 내가 죽을게 씨. 내가 죽게. 날 죽여. 아니, 그럴 수 있지. 아, 아쉽다. 이걸 졌네. <laughs> 다음엔 우리 더 열심히 해보자고요. 화이팅! Bottom 인간적으로 사람이냐 너희들이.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죽는 건 예의가 아니지. 끝나고 리포 박을 거니까 그렇게 안 쳤습니다. 사랑을 해야죠 여러분들. 안 쳤습니다.
상대를 키워서 다리우스를 죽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간장을 8번 정도 마셨기 때문에 굉장히 혐오적인 플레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근데 또 캐틀한테 명예는 줬어요. 사랑롤 하고 있습니다. 신고할게요. 모르가나 같이 못했습니다. 저 그래서 매우 죽을 것 같습니다. 애 때문에 8번 먹은 것도 있어요. bottom이 다리우스 한 3번 죽여서. 다리우스. 애는 진짜 신고합니다. 그냥 싫어요. 롤 유튜브 중에 팀원 쓰레기 넘버원이라고요? <laughs> 진짜 많이 먹었어. 진짜 많이 먹었어요, 여러분들. 진짜 많이 먹었어요.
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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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.